최근 응급환자를 받아줄 병원을 찾지 못해 구급차 안에서 환자가 숨지는 응급실 뺑뺑이 사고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 사태가 곳곳에서 벌어지자 지역별로 공공의대를 설치하고 정원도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전보근 기자입니다.
지난 3월 대구의 한 건물에서 떨어진 10대 여성은 입원할 병원을 찾다 끝내 숨졌습니다. 5분도 안 돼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는 2시간 동안 병원 8곳을 떠돌아야만 했습니다. 최근 3년간 119 구급대가 환자를 받아줄 병원을 찾아 헤맨 이른바 응급실 뺑뺑이는 연평균 7,300건에 달합니다. 상급 종합병원이 한 곳도 없는 경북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2021년 경북의 뇌졸중과 심근경색 등 중증 응급 환자의 사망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권역응급의료센터는 포항과 구미, 안동 세 곳뿐인데다 지역 간 거리도 멀어 응급 환자 이송 부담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경북, 전남, 충남에 대한 의료 취약지 세 지역에 대해서는 권역 응급의료센터를 지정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정책적, 재정적, 인적 자원을 모두 지원을 해서 이런 공백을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현장에선 의료 공백 원인을 의사수 부족으로 진단하고 18년째 제자리인 의대 정원을 늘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공공의료를 담당할 수 있는 의사를 양성하고 키워내고 배치할 수 있는 공공의과대학을 지역마다 설치할 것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 공공의대 신설에는 1,000명을 증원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또 응급센터가 환자를 거부할 수 없도록 하고 환자 이송 체계를 재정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구급차에 실리게 되면은 바로 콜센터에 들어가서 그 콜센터는 24시간 풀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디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는지 강제적으로 그 권역별 응급의료센터 또는 지역별 응급의료센터에다가 강제 배치를 하도록 해가지고 거기로 바로 환자가 전원이 될 수 있도록.
경실련은 이와 함께 의대 증원 등을 논의하고 있는 의료 현안협의체에 지방정부와 시민단체, 전문가 등이 참여해야 한다고도 지적했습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